안녕하세요. 저는 작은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삼십 대 여자입니다. 다들 이렇게 소개하던데 맞나요? <laughs> 제가 생각하기에 저희 집과 시댁이 다른 집들보다는 조금 특이한 경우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런 특이한 저희 두 집안 사이에 엮인 사건 때문에 시부가 길바닥에 나앉은 사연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저희 아버지와 시부는 고등학교 동창으로 같은 고향 출신의 오래된 사이였습니다. 절친한 친구 사이였기 때문에 제 기억에는 어릴 때 함께 여행도 다니면서 시간을 함께 보냈었습니다. 특히 여름이면 함께 고향으로 내려가 동네 개울에서 지금의 남편과 함께 물장구를 치며 놀았던 기억이 있고, 이런 모임은 제가 중학생이 되고 나서부터 뜸해졌습니다. 제가 흔히들 말하는 사춘기가 좀 세게 왔던 편이라 가족들과도 대면대면하게 지내다 보니 시댁과 함께 가는 가족 여행에도 빠지게 된 것이죠. 친정 아버지께서 시부와 친한 것은 알고 있었지만 그렇다고 해서 선을 보거나 소개팅을 통해 남편을 만난 것은 아니었습니다. 먼저 대학에 진학한 지금의 남편에게 이것저것 물어보다 결국 같은 대학교에 같은 과에 다니게 되었고 이후 자연스레 연인관계로 발전하게 되었어요. 수정아, 이번 주에 너의 아버지가 우리 집 온다고 하더라. 이제 슬슬 우리 사귀는 거 말해야 하지 않을까? 아유, 절대 안 되지. 우리 아빠 성격 몰라? 알게 되면 그날로 바로 날 잡으라고 하실 거야. 그래도 우리가 벌써 만난 지가 오 년이나 됐고 벌써 나도 서른이야. 다음번에 인사이동할 때는 대전으로 발령 날지도 모른다고. 그럼 연말까지 생각해보고 결정하자. 그건 괜찮지? 그래. 나는 우리 아버지한테 슬쩍 이야기해봐야겠다. 저희는 연말이 되어 정식으로 결혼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양가에 인사를 하러 갔을 때 두 집 모두 화들짝 놀라는 반응이었지만 큰 반대는 없었어요. 그 당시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던 시댁에서 신혼집도 마련해주고 혼수는 저희 집에서 준비해 간 만큼 남들이 하는 만큼 챙겨서 결혼을 했습니다. 신혼집은 시댁에서 구해준 것이다 보니 위치가 자연스레 시댁의 집과 가까워서 걸어서 십 분 정도였습니다. 시부는 당시 개인 사업을 하고 있었고 시모는 은행에서 근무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낮 시간 동안에는 집에 사람이 없었습니다. 저녁이 되어서야 저희 집도 시댁도 사람이 들어왔고 두 집 모두 맞벌이를 하다 보니 자연스럽게 저녁은 시댁이나 저희 집에 모여서 시켜 먹거나 한 명이 음식을 했어요. 그날은 제가 식사 당번이라 퇴근 후 먼저 집에 들어와 제육볶음을 만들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시부가 먼저 집으로 들어왔습니다. 용현이는 아직 안 왔냐? 네, 아까 통화할 때 출발한다고 했으니 십 분 정도 있으면 도착할 것 같아요. 그래, 오늘은 우리 며느리가 저녁 담당이구나. 석구 그놈이 귀한 딸 손에 물 묻힌다고 내 욕이나 안 했으면 좋겠는데. 어디 보자. 내가 좀 도와주마. 시부는 제가 쌈을 물에 씻고 있는데 손을 쑥 집어넣어서는 제 손을 덥석 잡았고 제가 화들짝 놀라 손을 뗐더니 아무 일 없다는 듯이 쌈채소를 씻었습니다. 탁탁 털어서는 식탁으로 쌈을 가져가고 이후로 수저와 물을 챙겨서 가는 시부의 모습을 보고 제가 순간 흠칫한 게 과하게 반응을 한 거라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그날 제가 만든 저녁으로 시댁 식구들과 저녁을 먹었고 시부모님은 대구로 돌아가셨습니다. 그리고 얼마 뒤에는 시부의 생일이라 시댁에서 간소하게 생일 파티를 했어요. 제가 케이크를 갖고 있었고 시부는 초를 불더니 케이크를 테이블 위에 올려두고는 저를 꽉 끌어안았습니다. 그때도 이건 아닌 것 같아서 당황해 있었습니다. 그날 저녁 남편에게 시부에 대한 이야기를 했고 남편은 제 이야기를 듣고는 불쾌하다는 듯이 화를 냈습니다. 여보, 아버님이 좀 불필요한 터치가 좀 있으신데 이걸 어떻게 말을 해야 할까? 불필요한 터치가 뭐야? 얼마 전에 밥을 하고 있는데 내 손을 덥석 잡고는 아무렇지 않다는 듯이 쌈을 씻으시고 예전에는 아버님의 손을 움직이시다가 내 가슴 쪽으로 스친 적도 있고 그리고 오늘도 앞에서 그렇게 꽉 안으면 좀 그렇잖아. 그렇게 뭐가 그렇다는 거야. 당신이 너무 예민한 것 같은데? 가족끼리 살 좀 닿을 수도 있지. 그리고 뭐 그걸 일부러 의도하고 그랬겠어? 예민하게 좀 굴지 마. 누가 보면 우리 아버지가 당신한테 일부러 터치한 것 같잖아. 그런 거 말도 안 되고 기분 더러워. 당신은 그렇게 생각해? 그래. 결혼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시댁이랑 가까워서 당신이 불편할 거 알지만 그래도 이건 과대망상이야. 남편은 그렇게 말하고는 혼자 이불 안으로 쏙 들어가 버렸습니다. 남의 편이라는 말처럼 제 편이 아닌 시부의 편을 드는 모습을 보고 나니 저는 의지할 곳이 없는 기분이었습니다. 그렇다고 친정집에 말을 하기도 면목이 없었고 남편의 말대로 제가 과민한 건 맞은 것 같았거든요. 그래서 그날 이후부터는 제가 조심을 하며 지냈어요. 일부러 시부와 멀리 지내고 시부가 오면 자리를 피하면서요. 그렇게 이 년 정도 지났을 무렵 시댁의 가세가 많이 기울기 시작했습니다. 시부가 투자 실패를 하면서 큰 빚을 지게 되었고 언젠가부터는 저녁도 거의 저희 집에서 먹고 저희 집에 있는 생필품을 가져다 쓰실 정도로 시댁이 힘들어졌어요. 그러다 오랜만에 친정아버지에게 전화가 왔고 저는 반가운 마음에 집 근처 카페에서 아버지를 만나 오랜만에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게 되었습니다. 친정아버지도 시댁이 힘든 걸 알고 있는지 저에게 시댁의 상황을 먼저 물어보시더라고요. 요즘 병렬이, 아니 사돈은 좀 어때? 요즘 좀 힘들다고 하던데. 응? 그냥 다 잘 지내셔. 회사가 좀 어렵다고 듣기는 했어도 요즘 경기 다 안 좋은데 뭐. 너희한테 뭐 돈 빌려달라 이런 거 없으시지? 무슨 말을 하는 거야. 그럴 리 없지. 그리고 그렇다고 하더라도 드릴 돈도 없어. 우리도 이제 아기 가질 생각이라 돈 모아야 하거든. 너희 부부가 잘 지내면 되는 거야. 병렬이도 곧 잘 되겠지.
저희 집 앞까지 찾아온 친정아빠는 그렇게 짧은 시간 이야기를 하고 곧 다른 약속이 있다고 하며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오래 지나지 않아 시부는 다시 예전과 같은 모습으로 돌아왔어요. 평소처럼 돈을 쓰고 외식을 하고 제가 임신을 했다고 용돈까지 챙겨주셨어요. 남편에게 물어보니 회사 사정은 비슷한 것 같은데 시부가 모아둔 돈이 있었던 것 같다는 식으로 이야기를 했고 저도 임신 중이다 보니 일이 잘 해결되고 있구나 하는 정도로 생각을 했었습니다. 친정집에서 전화가 와도 늘 괜찮다, 별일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거든요. 하지만 이런 시부의 씀씀이에도 시모는 뭐가 걱정인지 예전과 다르게 알뜰히 생활을 하였고 밖에서 사먹는 커피 한 잔도 아끼기 시작했습니다. 어머님, 요즘 무슨 일 있으세요? 아니다. 그냥 저희가 좀 이상해서 그러지. 회사에서 어렵다고 하더니 갑자기 며칠 만에 저렇게 돈을 펑펑 쓰고 다니자니? 내가 저 인간 씀씀이 좀 줄이려고 얼마나 애를 썼는데 나아지는 기미가 없다. 매번 나만 이렇게 아끼고 챙기고 밑 빠진 독에 물 붓기야. 아버님 어련히 잘하실까요? 그런 걱정 말고 이번 주에 저랑 바람 쐬러 가요. 제가 용현 씨한테 미리 차 빌려달라고 말해뒀어요. 어머, 우리 나가서 바람이라도 쐬고 오자. 너무 좋아. 어디로 갈까? 그날은 내가 우리 며느리 밥이라도 사줘야지. 저는 뭐든 좋아요. 요즘 어머니 표정이 너무 안 좋으셔서 걱정 많이 했거든요. 그날은 제가 풀코스로 모실게요. 임신 초기이다 보니 저도 기분이 싱숭생숭해서 시모와 종종 드라이브를 하면서 기분을 품곤 했는데 그날은 드라이브를 하다가 한 카페에 앉아있는 시부와 친정아버지를 발견했어요. 그날 저녁 시간이 다 되어가길래 같이 저녁이라도 먹으려고 저희는 살금살금 카페로 들어갔고 종이 가방에 현금 다발을 넣어서 시부에게 건네는 친정아버지를 보게 되었어요. 그 순간 저도 시모도 얼어붙어서 그만 가만히 있었고 시부는 그 자리에서 일어나 뒤도 돌아보지 않고 자리를 떠나버렸습니다. 더 어이가 없었던 것은 친정아버지는 그런 시부의 뒤를 멍하니 바라보다 머리를 테이블에 박고서 한참을 가만히 있었어요. 저는 시모와 그 장면을 한참을 보고 있었고 다행히도 시모는 조용히 먼저 집으로 가보겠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저는 시모가 가는 모습을 보고 나서야 친정아버지의 앞에 앉았어요. 제가 무슨 말을 꺼내도 전에 귀신을 본 것처럼 친정아버지는 허겁지겁 카페 밖을 나가셨고 저는 그 모습이 제가 아는 친정아버지의 모습이 아니라 놀란 마음에 친정엄마에게 연락을 했습니다. 엄마, 나 좀 전에 카페에서 아빠를 봤는데 왜 나를 보고 도망가지? 집에 혹시 무슨 일 있어? 무슨 일? 무슨 일은 무슨 그런 거 없어. 근데 요즘 통 밤에 잠을 못 자긴 하더라.
그래? 좀 전에 우리 시아버지랑 같이 카페 있었거든? 돈거래 같은 거 하는 것 같던데. 돈? 네 아빠가 어디 가서 돈거래 같은 거 하는 사람이니? 돈 인출 한도 안 돼서 뽑아주거나 그런 거겠지. 안 그래도 연락 없이 늦어서 걱정하고 있었는데. 아참, 그럼 집에 와서 저녁 먹고 갈래? 어차피 내 아빠도 곧 들어올 텐데. 어, 나 택시 타면 삼십 분 정도 걸릴 것 같아. 좀 이따 봐. 집으로 가는 택시 안에서도 불안한 마음을 감출 수 없었고 친정아버지는 집으로 오지 않았습니다. 저는 그날 친정엄마와 밥을 먹으며 최근 신경 쓰는 일이 있는 것 같다는 이야기를 들었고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친정아버지와 이야기를 해봐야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날 새벽 친정아버지로부터 음성 메시지가 하나 와 있었어요. 내가 아비로서 떳떳하게 지내왔다고 생각했는데 나도 모르는 사이 내가 지나온 길이 그리 깨끗하지만은 않다는 걸 얼마 전에 알게 되었다. 너무 부끄럽고 수치스럽다. 차마 너에게 아무 말 하지 못하고 먼저 가는 못난 아비를 용서해다오. 우리 손주 태어나면 꼭 손잡고 산에도 가고 들에도 가고 바다도 보고 싶었는데 그런 것조차 내게는 욕심이야. 그저 너와 내 가족들만 행복하기를 바라고 엄마는 모자란 남편을 만나서 고생만 하고 있으니 내가 잘 챙겨주길 바란다. 사랑한다, 내 딸아. 저는 음성 메시지를 듣자마자 바로 친정엄마에게 전화를 했고 친정엄마도 제 이야기에 휴대폰을 확인하니 비슷한 음성 메시지가 와 있었다고 했어요. 저는 신발도 제대로 찾지 못하고 친정아버지를 찾으러 다녔습니다. 제대로 된 내용은 없었지만 친정아버지가 극단적인 선택을 하고 있다는 사실은 너무도 확실했기 때문에 망설임 없이 친정집 근처의 숙박업소부터 찾아다녔고 오전이 다 지났을 무렵 친정엄마의 휴대폰으로 한 통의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이 휴대폰 보호자분 맞으신가요? 네? 네, 맞습니다. 어디신가요? 지금 일일구 대원이랑 병원으로 가고 있어요. 차 안에서 쓰러져 있으시길래 제가 신고했고, 아, 혹시 지금 빨리 와주실 수 있으신가요? 네네, 지금 바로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짧은 통화를 끝마치고 저희는 미친 듯이 병원으로 갔습니다. 병원으로 도착하니 대학생쯤 되어 보이는 한 남학생이 시계를 보며 서 있었고 친정아버지는 산소 마스크를 한 채 침대에 누워 있었습니다. 그 학생은 저희를 보고 나서는 자초지종을 설명하기 바빴고 학원에 갈 시간에 늦는다고 하며 불이 나게 가버렸어요. 그 학생은 학원을 가기 전 골목길에서 담배를 피우고 있었는데 그 골목길에 친정아버지의 차가 주차되어 있었다고 해요. 아무 생각 없이 담배를 피우면서 차 안을 보고 있었는데 그 모습이 조금 이상했다고 합니다. 의자 시트는 뒤로 넘겨져 있었고 바닥에는 동그랗고 검게 그을린 자국이 있었대요. 처음엔 단순히 술에 취해 자는 건가 생각했다가 그을린 자국을 보고는 저희 친정아버지를 깨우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자동차 문을 큰 소리가 날 정도로 크게 치고 차를 흔들어 보아도 일어나지 않아 일일구에 신고를 했다고 합니다. 결국 일일구가 유리창문을 깨고 친정아버지를 병원으로 이송해왔다고 해요. 병상에 누워있는 친정아버지를 보고 있으니 무슨 일 때문에 이렇게 겁에 질려 도망치듯 행동을 하는지 이해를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 소식을 듣고 저희 시댁에서도 찾아왔어요. 시부는 친정아버지를 보며 소리내 울기 시작했고 시모는 저희 친정엄마의 손을 꼭 잡고 괜찮을 거라고 하며 다독여주고 있었습니다. 저기 아버님, 혹시 저희 아버지한테 무슨 일 있나요? 어제 카페에서 두 분이 함께 있으신 걸 봤는데 그 이후로 아버지께서 집에도 안 들어오시고 극단적인 선택을 하셔서요. 그게 말이다. 에이, 아니다. 내가 할 말은 아니지. 네? 가족인 저희가 알면 안 되는 이야기라도 있는 건가요? 그게 몇 년 전 석구랑 동창회에 갔다가 석구가 동창생 여자한테 실수를 좀 했다. 그걸 알고 나서부터 애가 이렇게 불안해하더라고. 사실 어제도 말이다. 석구가 나한테 돈을 주더라. 내가 다른 사람한테 말할까봐 겁이 나는 건지 늘 그렇게 내가 달라고 하지도 않은 돈을 주면서 입막음을 하려고 했지. 그 이후로 그 여자도 동창 모임에 안 나오고 석구도 안 나오고. 아, 돈은 너한테 주려고 안 그래도 챙겨뒀다. 저희 아버지가 그런 짓을 했다고요? 남자가 술 좀 먹고 하면 그럴 수도 있는 거지. 석구가 깨어나거든 아무것도 모르는 척 지내. 다른 건 몰라도 남녀관계 하나는 철저했던 친정아버지가 그런 실수를 했다는 게 저는 믿어지지가 않았고 친정엄마 역시도 크게 충격을 받으셨습니다. 시모는 시부의 등을 짝소리가 나게 때리면서 분위기 파악 좀 하라고 한 소리를 했지만 이미 저희는 친정아버지께서 그렇게 감추려 했던 진실을 마주한 이후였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날이 되어서야 친정아버지께서는 의식을 차리셨어요. 다행히 들이마신 일산화탄소의 양이 많지 않아서 생명에는 지장이 없었습니다. 친정아버지가 의식을 차렸다는 소식을 들은 시댁 식구들은 한달음에 병실로 찾아왔고 좁은 병실은 순식간에 북적였습니다. 시부는 아무렇지도 않다는 듯이 왜 그랬냐며 웃으며 말을 했고 친정아버지는 고개를 푹 숙이고 있었죠. 얼마 뒤 병실의 문이 열리고 중년의 간호사 한 분이 오셔서는 친정아버지의 침대 앞으로 울먹이며 다가왔습니다. 석구야, 너 괜찮아? 안숙이, 얘가 여기에 왜 있어? 여기 내가 일하는 병원이야. 설마 설마 했는데 정말 너였네. 안 그래도 차트에 생일이 같길래 수액 바꿀 겸 왔어.
저희는 낯선 여자의 등장에 당황했고 그때 시부는 슬금슬금 나가려고 하는 게 보였습니다. 친정아버지 역시 그 여자분을 불편하는 기색이 느껴졌고 저희는 그저 멍하니 보고 있었어요. 그리고 그 여자분이 본인이 동창이라며 인사를 했는데 그 순간 시부와 그 여자가 눈이 딱 마주쳤습니다. 저희에게 웃으며 인사를 하던 모습과는 달리 그 여자분은 순식간에 눈이 세모눈이 되더니 여기가 어딘 줄 알고 왔냐며 소리를 지르며 시부의 뺨을 힘껏 때려버렸어요. 저희는 너무 놀라 말리지도 못했고 친정아버지께서 그 친구분께 우리 딸 사돈인데 뭐하는 짓이야 하며 소리를 쳤죠. 그 순간 그 여자분은 눈이 튀어나올 정도로 커지더니 목소리를 높여서 소리를 지르기 시작했습니다. 네가 나한테 하려던 짓을 기억하는데 무슨 양심으로 석구랑 사돈을 해? 너네 다 제정신이 아니니? 나는 지금도 너네가 친구라는 게 말도 안 된다. 안수가, 그 이야기는 하지 마. 와이프랑 딸 앞에서 무슨 말을 하려는 거야. 내가 다 잘못했으니 나중에 둘이 이야기하자. 안 그래도 그날 일 사과하려고 늘 생각하고 있었어. 얘가 무슨 사과를 나한테 해. 내가 되려 고마워해야지. 저 인간 같지 않은 놈한테 내가 안 좋은 일 당할 뻔했단 거 술 취한 와중에도 지켜준다고 나선 게 너잖아. 그날 너 쟤한테 맞고 기절한 거 기억 안 나? 내가 진짜 그날 일만 생각하면 소름이 돋아. 저놈 저거 실실거리면서 웃는 표정, 밥 먹을 때마다 발로 툭툭 치던 거, 내 입을 막으려고 다가오던 거 나 똑똑히 기억한다고. 그게 무슨 말이야. 내가 그런 게 아니라. 그래, 내가 아니라 저놈이라고. 저놈도 여기 있는 줄 알았으면 너한테 인사하러도 안 왔을 거야. 저 인간 잘 사는 꼬락서니 보고 있으니 그날 일이 생각나서 미칠 것 같네. <laughs> 맞아. 내가 아니었지. 내가 술 먹고 맞아서는 기억이 어떻게 됐었나 봐. 친정아버지께서는 그 자리에서 한참을 웃더니 표정이 싹 바뀌어서는 허탈한 표정으로 침대에 털썩 앉았고 시부는 그대로 줄행랑을 쳐버렸어요. 나중에 친정아버지에게 듣게 된 내용은 시부의 말을 모두 뒤엎는 것이었어요. 몇 년 전 동창회에 가게 된 친정아버지와 시부는 그날따라 좋은 술이 들어와서 술을 좀 많이 마셨다고 합니다. 당시 숙소는 남녀 나뉘어 있었고 술은 남자 방에서 먹고 있었는데 다들 술을 먹고 각자 자러 들어갈 때 시부가 안숙이라는 분을 부축해서 남자 숙소의 한 방으로 데리고 갔대요. 그 모습을 보고 친정아버지께서도 그 방으로 들어갔고 시부가 안숙이라는 여자분을 더듬는 것을 보고 제법 큰 소리를 내며 시부를 뜯어말렸대요. 친정아버지가 말리는 모습에 화가 난 시부는 친정아버지를 몇 차례 때렸고 친정아버지는 그 자리에서 기절을 했다고 합니다. 그 소란에 정신을 차린 안숙이라는 분이 소리를 질러서 다른 동창생들이 방으로 왔고 다행히 별탈 없이 여자 숙소로 돌아갔다고 해요.
그런데 문제는 여기서 시부가 친정아버지의 옷을 모두 벗기고 나체의 모습을 사진을 찍어뒀다는 점이에요. 다음날 친정아버지께서는 그 방에 홀로 누워있었고 시부가 방으로 들어가서는 내가 무슨 짓을 저질렀는지 아냐 라고 하면서 마치 친정아버지가 안숙이라는 분께 몹쓸 짓을 한 것처럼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아침 일찍 안숙이라는 분은 집으로 돌아가셨고 딱히 물어볼 것도 없었던 친정아버지께서는 그대로 시부의 말을 믿어버리신 거죠. 저희가 결혼을 할 때 시부는 친정아버지께 갑질하며 신혼집에 보태게 돈을 달라고 했고 친정아버지께서는 찝찝하지만 내 딸이 살집이니까 아깝지 않게 돈을 보탰다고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일이 한 번이 아니라 시댁의 사업이 힘들거나 시부가 돈이 필요할 때마다 저희 친정아버지께 돈을 요구했고 그때마다 친정아버지는 돈을 보냈다고 해요. 그 돈을 보내지 않는다거나 금액이 부담스럽다고 이야기를 하면 그 사진을 저와 저희 친정엄마에게 보내겠다고 협박까지 하면서요. 그 말을 모두 들은 저는 다리에 힘이 탁 풀렸습니다. 제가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하고 있을 동안 친정아버지께서는 시부에게 말 못할 괴롭힘을 당하고 있었다는 게 너무 화가 나고 견딜 수 없었어요. 저는 곧장 시댁으로 갔고 시부는 네모 트렁크 팬티 하나를 입은 채 집에서 뻔히 누워있었습니다. 뭐해? 나가! 시아버지 벗은 몸이라도 볼 테냐? 얼른 썩 나가! 네 아버지가 뭐라고 했던 다 거짓말이다. 그 여자도 거짓말이야. 그런 동창 없어. 불리하니까 어디서 잔머리를 굴려? 아버님, 옷 입으세요. 뭐? 옷 입으시라고요. 저희 아버지한테 그런 짓을 해놓고 지금 미안하다는 말 한마디 없으시네요? 하, 네가 아주 내가 만만하지? 오냐오냐 해주니까 어른 무서운 줄 모르지? 화가 난다는 듯이 다가오는 시아버지를 저는 방향을 돌리고 힘으로 밀어 문 밖으로 보내버렸습니다. 그리고 문을 이중 삼중으로 싹 잠가버렸어요. 달랑 팬티 한 장을 입고 집 밖으로 쫓겨난 시부는 당황스럽다는 듯이 문을 열라고 밖에서 소리를 질렀고 저는 저희 친정아버지가 느꼈을 수치심을 그대로 돌려주고 싶었습니다. 왜요? 들어오고 싶으세요? 그러면 저희 아버지한테 협박해서 뜯어낸 것들 다 돌려주시죠. 아, 그런 게 어딨어. 걔가 준 거지 내가 뺏었냐? 어디 증거 있어? 아참, 그러고 보니 아버님 휴대폰이 집안에 있네요. 저희 아버지 사진은 제가 지워도 문제될 거 없는 거 맞죠? 야! 문 열어! 이게 지금 뭐 하는 짓이야? 너네 부모가 너 이렇게 가르치던? 밖에서 한참을 소리를 지르던 시부는 갑자기 조용해졌고 인터폰을 통해 밖을 보니 시부는 시모와 남편 앞에 무릎을 꿇고 앉아서 싹싹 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시모는 저에게 문을 열라고 했고 저도 문을 열어드렸어요. 오들오들 떨면서 시부는 집 안으로 들어왔고 집 안으로 들어와서도 옷을 입고 나와서는 시모의 앞에 무릎을 꿇었어요.
여보, 정말 오해야. 내가 그런 게 아니야. 저것들이 짜고 치는 거라니까. 난 안숙이라는 여자 알지도 못해. 당신은 내가 정말로 바보 같아 보여요? 당신이 사업한다는 핑계로 주점 다니는 것도 최대한 이해하려 했어요. 돈 벌려고 하는 거라고 생각했으니까. 그런데 회사 경리한테 그런 짓 해서 벌금 낸 지 얼마나 됐다고. 하, 나 정말 부끄러워서 더는 당신이랑 못 살겠어. 그동안 내가 왜 참고 살았나 싶어. 그리고 당신, 우리 며느리한테 발로 툭툭 치고 손잡고 그랬지? 이제 보니 당신은 딱 그런 수준이었어. 어디 남의 집 귀한 딸한테 그런 짓거리를 하고 다녀? 일요일까지 이삿짐 센터 불러서 당신 짐 안 가져가면 다 집 밖에 내다버릴 테니 그렇게 알아요. 여보, 내가 미안하다고. 왜 한쪽 말만 듣고 그래? 당신이 평소 하고 다닌 행실을 봐. 나 지금 당신이 싸질러 놓은 똥 치울 거 생각하면 머리 아프니까 말 걸지 말고 나가. 옷이라도 입게 해줬으니 나가라고. 버티고 있는 시부를 남편이 끌어서 밖으로 보내버렸어요. 시부는 같은 남자면서 내가 어떻게 이럴 수 있냐고 하며 남편을 향해 소리를 질렀고 남편은 그런 시부의 말을 들은 채도 하지 않고 매정하게 돌아섰습니다. 시모는 사람 고쳐서 쓰는 게 아니라고 하며 저에게 너무 미안하다고 사과를 하고 저희 친정집에도 가서 머리 숙여 사과를 한 후 시부가 빌려간 돈의 전부는 아니지만 일부분을 돌려받았습니다. 남편도 이 일을 계기로 예전에 제가 시부가 터치를 하려 한다는 점을 대수롭지 않게 여겨서 미안하다고 하며 용서를 구했고 저는 시부를 제외한 시댁 식구들에게는 악감정이 없었기 때문에 이 일을 마음에 묻기로 했어요. 하지만 시부만큼은 그냥 두 다리를 뻗고 자게 할 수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특수협박죄로 소송을 준비하고 있어요. 이게 가족 간의 협박죄라서 죄질도 아주 나쁘게 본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 시부의 앞날이 그리 순탄하지는 않을 것 같고 형량이 나오면 실형까지 가능하다고 하니 빨간 줄 하나는 확실히 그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은 그 일이 있고 몇 달이 흘러 저는 만삭의 몸이 되었고요. 그 사이 시모는 시부와 이혼을 했어요. 시모는 남편에게 너는 내 아빠처럼 살면 안 된다 라고 하면서 만나기만 하면 귀에 딱지가 앉을 정도로 정신교육을 시키고 있고 남편도 예전에 조금은 가부장적이고 말끝마다 남자가 남자는 그럴 수 있다 하는 말을 다신 안 하게 되었네요. <laughs> 저는 혼자 계시는 시모가 걱정이 되어 지금도 평일에는 함께 밥을 먹으며 시간을 보내고 있고 이번 일로 시모와 저희 친정엄마가 친해지셔서 주말이면 종종 숯가마 찜질방이나 카페를 다니면서 수다 삼매경입니다. 우리 시부는 매번 남자가 어쩌고 했었는데 결국 집을 움직이는 건 그렇게 무시하고 함부로 대하던 여자들이라는 걸 이제는 알까요? 저는 출산 예정일이 한 달 뒤라서 출산을 끝마치고 본격적으로 소송을 시작합니다. 나중에 재판이 다 끝나고 나면 다시 사연을 올릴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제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